림프관 정맥 문합술은 가장 큰 장점은 비침습적이라는 겁니다. 그 림프혈관은 우리 피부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깊이 내외에 있는 얕게 지나가는 어, 혈관이기 때문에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작은 피부 절개를 통해서 림프혈관을 찾고 현미경을 보고 어, 연결을 해주고 닫으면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작은 절개와 그 다음에 부분 마취로도 수술이 가능합니다. 전신 마취 없이. 그리고 수술하고 뭐 통증 같은 게 없고 회복이 빨라서 다음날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단점은 림프 혈관과 어, 정맥을 연결해 주는 수술인데, 일단은 림프관 흐름이 좋아야 하고 정맥도 순환이 좋아야 됩니다. 두 가지가 맞아야지만 연결해 놓은 곳으로 림프관이, 림프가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환자에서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림프관 기능이 좋은 환자, 그리고 정맥 순환도 좋은, 어, 이런 두 가지 조건이 맞아야지만 효과가 있다는 게 좀 특징적인 거고요. 따라서 수술 후에도 어, 마사지라든지 스타킹이라든지 이런 림프 순환에 도움이 되는, 어, 이런 활동을 병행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.